시작. 응. 고마워.
확인해요. 확인해요. 집 밖에 나갈 때 불 껐나요?
아,
아꼈어요. 아꼈어요. 그래야 지구가 건강하대요. 휴지, 연필, 스케치북. 나무가 아파요. 낭비 많아요. 아꼈어요. 아꼈어요. 그래야 지구가 건강하대요.
우와, 최고!
찍었어?
어, 다 된 것 같아. 고마워, 수민 엄마한테 알려줘서 고마워.
엄마 이제 찾아봐.
어, 알겠어. 어떻게 이렇게 잘 불렀어? 어떻게 이렇게, 응.
유치원에서 너무 쉽더라고 그냥.
아, 너무 쉬웠어?
이거는 너무 쉬워서 벌써 아는 거야.
어, 응. 어떤 선생님이 알려주셨어?
공식 선생님.
아, 진짜? 이거 환경을 생각해서 아껴 쓰라는 그건 진짜 좋은 노래다, 그치?
응, 엄청 좋은 노래야.
음,
지구를 아끼라는 거야.
그렇네. 지구, 아이고, 야, 왜 이렇게 가까이 오냐? <laughs> 아이고야.
엄마 다음.